2025년 향수옥천 포도 복숭아 축제가 8월 1일부터 3일까지 옥천공설운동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포도와 복숭아 시식과 판매를 비롯해 과일 쿠키, 디저트 케이크 만들기, 반려식물 심기, 공예 체험, 플리마켓 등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특히 옥천체육센터에 마련된 실내 판매장에는 43개 농가가 참여해 달콤한 복숭아와 포도를 합리적인 가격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전국 TOP10 가요쇼, 가요제와 국악공연, 트롯 가수 박혜신의 피날레 무대 등 다채로운 공연도 마련돼 관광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계획입니다. 옥천군은 휠체어 대여 서비스와 함께 향수테마열차 금강비경 시티투어를 운영해 체류형 축제로 발전시킨다는 방침입니다. 달콤한 향기와 즐거움이 가득한 향수옥천 포도 복숭아 축제는 오는 4일까지 옥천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작황은 뭐 그런대로 괜찮은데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금 재배 면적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가격이 폭락하고 있어요.
품질도 좋아요, 그래. 맛도 좋고 당도 잘 나오고.
아, 서리 피해가 많아가지고 작황이 없어요. 그래서 올해 과일금이 좀 비싸요. 당도는 좋아요. 비가 안 와가지고 당도는 최고.
네, 맛이 좋습니다. 네. <laughs> 당도도 좋고 향기도 좋고 좋습니다. 거봉 최고.
예, 여기 지금 한복도인데도 시원한 게 참 좋네요. 구경거리도 많고요.
아니, 포도 맛은?
아, 포도 지금 먹어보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여기 축제 지금 3년째 와보는데 확실히 옥천, 향수 옥천에서 나오는 포도랑 복숭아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달고 싱싱하고. 실내 작년에는 막 엄청 더웠는데 그래도 올해는 실내에서 해가지고 그렇게 덥게 즐기지 않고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더 막 실내에서 하니까 복숭아도 포도도 더 이렇게 맛있게 맛보고 구입도 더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복숭아 맛이 좋아요, 그래.
새콤달콤한 것도 있고 또 너무 단 것도 있고 말랑말랑한 것도 있고 너무 맛있어요.
맛이 좋아요, 아주. 저 여기 처음 먹었는데 맛이 너무 좋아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올해 이상기후로 인해서 복숭아농가가 힘들었지만은 우리 복숭아연합회에서 토양도 잘 개량하고 그리고 재배 기술도 향상시켜서 정말 당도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옥천 복숭아가 그만큼 아마 전국에서도 가장 맛 좋은 복숭아로 정평이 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오늘 저도 인터뷰하고 있지만은 판매 장소를 실내로 다 옮겼습니다. 저희들이 금년도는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다양하게 준비하는데 예년하고 틀린 점은 너무 날씨가 덥다 보니까 소비자도 상당히 구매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모든 부스를 실내로 다 넣었고, 그리고 공연도 실내에서 저희들이 시원한 냉방장치 한 상태에서 공연을 하고, 또한 많은 프로그램도 실내에서 즐길 수 있게끔 했다는 게 예년과 틀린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국토의 중심 옥천입니다. 옥천은 포도와 복숭아, 묘목으로 유명한 고향이고 정지용 시인의 고향입니다. 옥천에 오셔서 맛있는 포도도 맛보고 맛있는 복숭아도 맛보고 그리고 평생 잊지 못할 추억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